안녕하세요. DMZer 하영입니다. 그날이 왔습니다. 평화통일 투어의 날이 왔습니다. 답사 이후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와, 그때랑 다르게 너무 쌀쌀해요. 열심히 걸으면서 땀을 좀 내야 될 것 같아요. 다들 든든히 입고 오셔야 되는데, 그리고 날씨도 되게 화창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약간 흐려서 지난번에 개성을 못 봐가지고 오늘은 꼭 화창해야 되거든요. 걸으면서 꼭 화창해지길 바라면서 오늘 특별히 위례 한빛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걸을 것 같은데요. 신나게 즐겁게 한번 2시간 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출발해볼까요? Let's go! <laughs> 이거 하나 붙여야지.
아니, 한 명씩 한 명씩.
정리하고 갈 거니까.
간호사님이 오셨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네, 오셨으니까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? 네, 아유, 오늘 행사가 뜻깊겠습니다.
야! 나는 통일 원정대다. 나는 통일 원정대다. 나는 통일 원정대다. 야!
자, 통일원정대 가자.
제가 답사를 왔었기 때문에 선두로 가보자. 아유. <laughs> 나를 따르라. 아, 다행히 해가 뜨고 있어요. 눈이 부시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씨, 개성 볼 수 있겠는데?
전에 한번 여기 답사 한번 했었죠.
그러시구나. 아, 네, 맞아요. 아, 영상 보신 거예요?
네. 네, 아니 저 보진 않고 이제 간다는 것만 알고.
네. 아, 맞아요. 또 국장님 100번.
네, 맞습니다. 네.
<laughs>
천천히 걸어오시고요. 뒤에 뒤치지 않도록 좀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뒤에 끊기지 않도록 오세요.
아니죠. 오늘 여기 오게 된 계기가 있어요?
그건 엄마가 잘 알아요.
에? 엄마가?
그건 엄마가 잘 알아요.
한글날을 맞이해서
네.
아니,
가족들끼리 뜻깊은 체험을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.
네.
이렇게 얘기해.
아.
아니, 엄마가 얘기했어요.
<laughs>
여기 온 이유는 그냥 살 빼러 왔어요.
어떡하지?
그럼 도영군은 혹시 통일에 대해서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?
해가지고 북한 여행하는 그런 거를 조금.
아, 그리고 잠깐만요. <laughs> 얼마 전에 돌아가신 왕할머니, 왕할아버지 고향이 북한 황해도여서 가보고 싶다.
아. 아. 그 약간 마음에 가까운 마음이, 아.
갔다 오고 싶다. 이렇게 계속.
<laughs>
저는 엄마랑 거의 마음이 똑같습니다.
고향이.
맨날.
아. <laughs> 화이팅! 앞쪽으로 조금만 붙어주세요. 선두가 너무 빠른가? 국장님 걸음이 조금 빠르신 것 같기도 하고.
얼음이 무섭다.
여기는 약간 감성주의.
여기는 이제 낭만파들. 이 뒤쪽은 이제 낭만파들. 근데 이거를 안 즐기고 갈 수가 있어요? 이 풍경을 즐기고 가야지.
여기 그니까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잖아.
이해해 주세요.
<laughs>
찍어드릴게요, 찍어드릴게요, 사진. <laughs>
아, 뒤에가 훨씬 재밌어요. <laughs> 그쵸? 선두보다 여기가 훨씬 재밌어.
맞아요. 네.
<laughs> 가자. 빨리 따라잡아야 돼. 갑자기 마라톤 됐어. <laughs> 보는 거 맞지? 야, 한번 쉬자. 야, 한번 쉬자. 오늘 지금 한 3분의 1 정도 온 것 같은데 지금 어때요? 컨디션 괜찮아요?
네.
<laughs> 어때요? 지금까지 뭔가 느낀 점이 있어요?
힘들어요.
힘들어요?
네.
앞으로 좀 더 걸을 수 있겠어요?
네.
가능해요?
네.
간식 먹었어요?
네.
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 힘내서 걸어볼까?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?
강시현, 중학교 1학년.
아, 형이에요? 아, 중학교 2학년이에요? 와우. 어쩐지 키가 남다르게 크더라고. <laughs> 오늘 어때요?
혹시 근데 이거 어디에 올라오는 거예요?
그 세큐TV라고 거예요.
유튜브 채널이에요?
네, 유튜브 채널. TV에 나온다. <laughs> 미소가 매력적인데? <laughs> 아유, 너무 매력적이야. 너무 매력적이야. 아, 저 진짜 잠깐 쉬었나 싶을 정도로 잠깐 쉬고 한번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다가가도 괜찮아요, 지연양? 아, 좋아요. 소감이 어떻다고요? 좋아요. <laughs> 수줍음이 많아요.